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Attach가 안된다고 하셔서 제가 파일 첨부를 하라고 했는데요. 파일을 열어보니까 당연히 attach가 안됩니다. 지금 보시면 글자가 기울어져 있어요. Modify가. Modify가 기울어져 있다는 거는 instance 관계라는 거예요. Instance는 attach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서로 의존적이고 종속적이기 때문에. Attach는 서로 독립된 걸 붙이는 건데 얘는 독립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stack을 합치셔야 돼요. 이거 합칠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Editable, 여기 지금 보시면 Editable Spline를 합칠 수가 없죠. 여기서는 이미 extrude를 줬기 때문에 그런데요. Extrude는 쓰리디 명령어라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Editable Spline을 이렇게 stack을 합치면 이제는 얘네들도 마찬가지, 얘네들도 extrude 버리고 extrude 버리고, 그리고 이 아이가 아까 stack을 합쳤죠? 예. 나머지 모든 아이도 stack을 합치셔야 돼요. 저는 단축키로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Editable Spline 이렇게 합치란 얘기예요. 얘도 전 단축키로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Editable Spline 다 하셔야 돼요. 그러면 굴, 글자가 굵지도 않고, 아이고 어디 갔어? 글자가 굵지도 않고 기울어지지도 않았죠. 이러면 서로 독립적이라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attach가 됩니다. 얘는 아직 안 됐네요. 이 아이가 볼까요? 얘는 extrude가 있네. 얘도 stack을 합치겠습니다. 그리고 attach를 하셔서 됐죠? 이제 전체를 선택해서 weld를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extrude modify를 주면 네, 완벽하게 모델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clears throat> 각이 지는 게 꼴보기 싫으니까 Editable Spline에서 이렇게 각이 뚝뚝뚝뚝 끊기죠. Interpolation에서 Adaptive를 체크하셔서 부드럽게 끊기지 않고 모델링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가 전부 무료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